리틀도서관, 매주 한 권, 휴먼터치. 저는 일상에서 책과 다정하게 지냅니다. 사람과 세상과 더 다정하게 지내고 싶어서 책 맛보기를 합니다. 이번 책은 나의 사적인 예술가들입니다. 예술가 19인의 인터뷰를 담은, 그러면서 저자 자신의 고백 같은 이 책의 저자는 윤혜정입니다. 46세인 저자는 20여 년 동안 500여 명을 인터뷰했다고 합니다. 책날개에서 저자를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20년 넘도록 세계가 주목하는 예술 거장들을 만나 그들의 삶과 철학을 명징한 글로 전달해온 에디터.
국적 불문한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을 만나서 스스럼 없이 대화를 나누는 저자를 머릿속으로 그려봅니다. 유창한 언어 실력과 그 도도한 배포에 유혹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국제갤러리 이사로 재직 중이라고 하는데 저자는 스스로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밝힙니다.
저는 비평가도 평론가도 학자도 컬렉터도 아닙니다. 어쩌다 예술을 좋아하게 되었고 예술가를 관찰하며 이를 글에 담는 사람일 뿐이지요. 물론 국내 최고의 상업 갤러리에서 일하는 지금도 스스로를 내부인이라 여긴 적 없습니다.
저자는 겸손하지만 녹록하지 않은 카리스마도 지닌 듯 보입니다. 자신을 일개 에디터일 뿐이라고 합니다만 저처럼 예술에 무지한 사람에게는 여전히 가까이 하기에 먼 당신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저자는 보그나 바자 같은 매체에 글을 기고하고 있다고 하니 그러한 패션지들과 친하지 않은 어수룩한 저 같은 사람에게 저자의 인터뷰집이 어떻게 다가올지도 미지수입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오히려 더 흥분되고 설렙니다. 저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예술계의 인물들을 인터뷰하고 그 대화들을 글로 변환하여 편집하는 일을 하며 청춘을 치열하게 보낸 듯합니다. 그러니 이번 책은 20대부터 지금까지 에디터로서 활동해온 젊은 날의 총결산인 셈입니다. 저자는 그동안 만난 수많은 아티스트 중에 19인만 각별하게 선정했습니다. 그들을 첫 저서의 주인공으로 삼은 이유에 대해 저자는 다음과 같이 적고 있습니다.
수많은 예술가 중 일부만을 천신만고 끝에 선택할 때 얼마나 심사숙고했을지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술가의 유명세나 작품의 완성도도 중요하지만 이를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고 싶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소 의아할지언정 저의 편견과 주관을 적용하는 편이 더 흥미로울 거라 믿었습니다. 잘 알려져 있지 않더라도 실로 유의미한 세계를 구축해온 예술가, 강력한 유명세 덕에 실체보다 거대한 이미지에 둘러싸인 예술가, 아끼는 친구에게 꼭 소개하고 싶은 예술가, 누가 뭐라 해도 그냥 좋은 예술가. 이런저런 기준으로 모아놓고 보니 한 가지 공통점이 생기더군요. 나의 예술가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정작 저자 자신의 제1의 예술가 루이즈 부르주아는 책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인터뷰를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2010년에 작고함으로써 영영 인터뷰할 수 없게 되었으니 아쉬움은 컸을 듯합니다. 저자의 제1의 예술가에 대해 궁금해집니다. 신동아 2010년 8월 호에 게재된 허문명이 썼던 글을 발췌 변용합니다.
루이즈 부르주아를 예술의 세계로 이끈 것은 상처와 증오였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작품에서 용서와 포용, 애정과 감사가 뭉클한 화해의 물꼬를 튼다. 그녀가 이렇게 세상을 끌어안자 세상은 그녀를 거장의 반열에 올려놓았다. 그녀의 작품 세계는 남자에 대한 증오에서 시작됐지만 훗날 그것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모두 연민의 존재라는 자각으로 발전한다. 여성은 연약하며 상처를 받기 쉬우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공격적으로 변할 수 있으며 반대로 강한 남성도 쉽게 상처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인간을 보는 작가의 눈은 나아가 여성은 남성성을, 남성은 여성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 남녀는 적이 아니라 상생의 관계임을 작품으로 표현하는 경지에 이른다. 양면성 혹은 이중성은 루이즈 부르주아의 예술세계에서 발견되는 주요한 특성이다. 즉, 남성과 여성뿐 아니라 인간과 동물, 그리고 내부와 외부라는 이원적 카테고리는 그녀의 작품에서 자주 결합된 양상으로 나타난다. 세상은 불완전하고 인간 역시 마찬가지이기에 상처는 모든 인간에게 피할 수 없는 것이다. 그 상처의 무게에 짓눌려 목숨까지 끊는 사람들이 있지만 루이즈 부르주아를 보면 반드시 돌파구가 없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상처야말로 힘이다. 루이즈 부르주아에게 예술은 그녀가 경험한 상처, 증오, 연민을 표현하는 방편이었고 카타르시스였다. 그녀에게 그림과 조각은 단순한 일이 아니라 자신의 상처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치유책이었다. 그녀로서는 두려움으로부터 힘을 얻는 가장 적절한 방법이었다. 돌을 쪼고 나무를 깎고 천을 바늘로 이어붙이면서 감정의 균형을 찾았고 용서와 관용에 도달했다. 90이 넘은 나이인데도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루이스 부르주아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살아갈수록 나는 우리가 얼마나 힘든 세상을 살고 있는지에 관해 생각한다. 나는 하루하루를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는 중이다.
그녀의 예술 세계가 오랜 기간 주목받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 노년에 접어들면서 던진 용서와 화해, 그리고 여자로 산다는 것에 대한 애정과 감사 때문이었다. 그때껏 억압으로만 여겨오던 여성의 삶을 남자와 비교해 열등하거나 주눅든 존재가 아니라고 깨달으면서 그녀의 작품은 새로워졌다. 그녀는 작품을 단지 남이 보기 좋아하는 형태로 만든 게 아니라 끊임없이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며 그것을 마치 이야기처럼 남에게 풀어내는 인문학적 방식을 취했다. 이는 워낙 난해해서 우리의 일상과는 전혀 관계없다고 여겨지던 현대 미술이 삶과 분리되지 않은 것임을 보여줬다.
루이즈 부르주아는 그녀의 삶 그 자체로 딸과 어머니는 같은 여자이면서도 꽤 다른 여자일 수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듯합니다.
어머니 편에만 섰던 딸의 입장에서는 아버지를 미워하고 남성에 대한 적대감을 누그러뜨릴 수 없었지만 몸을 찢어 자식을 낳고 마음을 졸이며 그 자식이 자립할 때까지 지켜봐야 하는 어머니의 경험이 더해졌을 때는 세계를 바라보는 시선이 예전과는 달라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자식이 살아갈 세상과 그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어미의 심정으로 바라보니 저절로 포용심과 연민이 우러났을 듯합니다. 루이즈 부르주아는 젊은 날의 신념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억지를 쓰거나 고집을 부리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세계가 달라진 대로 변한 대로 그대로 자연스럽게 작품으로 빚을 뿐이었습니다. 어떠한 이즘에도 자신을 올가매지 않는 자유로움이 저자에게 제1의 예술가로 다가가게 했을까요? 저로서는 아직 감히 짐작할 수 없습니다. 그저 저자 그녀와 루이즈 부르주아 그녀, 두 그녀가 서로 돈독한 사이가 되어 열띤 대화를 주고받는 인터뷰 현장을 상상해 볼 뿐입니다. 저자는 2007년 10월 14일자 가디언지에 실렸던 루이즈 부르주아의 말이 잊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술이 예술가를 포함한 모든 사람을 치유할 수 있다는 예술의 효용에 대한 차분한 확신이 그 말에 담겨 있는 듯합니다. 옮겨봅니다.
예술은 복원이다. 그 아이디어는 사람들의 삶에 가해진 손상을 복구하고 공포와 불안으로 조각난 것을 어떤 전체로 만드는 것이다.
저자는 에디터로서의 한계에 부딪힐 때마다 예술가들이 해결의 실마리를 던져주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저자는 예술의 효용을 일상에서 실감하며 살아가고 있는 셈입니다. 저자는 자신의 사적인 예술가가 우리 모두에게도 사적인 예술가로 다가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책을 출간했을 듯합니다. 자신이 실감하고 있는 예술의 효용을 우리에게도 나눠주고 싶은 마음으로 말입니다. 계몽적 의도가 전혀 풍기지 않는데도 이심전심 저자의 마음을 전해받아 이제부터라도 예술의 가치를 일상에서 체감할 수 있도록 우선 마음의 여백부터 챙겨보고 싶어집니다. 이런 마음 상태로 이끌어준 저자의 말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고단해도 주저앉지 말고 주어진 삶을 용케 살아내서 죽음까지 완성하는 생명이 되라는 듯이 그 길에 예술이 함께하면 삶과 죽음이 조금은 더 견딜만 하다는 듯이 저자는 다음과 같이 말해줍니다.
저에게는, 우리에게는 나의 예술가를 가질 권리가 있습니다.
저자는 에디터로서 예술가를 인터뷰합니다. 다르게 보고 다르게 쓰고 싶은 에디터의 욕망과 예술가의 고뇌 찬 창작욕은 맞닿아 있을 듯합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하루하루를 종종거리며 아등바등 살아가는 우리들도 에디터나 예술가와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각자 자신만의 살길을 항상 새롭게 찾아야 한다는 측면에서 말입니다.
사람도 세상도 세월도 변해가니 살아가는 방식도 그에 따라 달라져야 살아낼 수 있습니다. 낯설다고 힘들다고 두렵다고 맥을 놓지 않고 자신이 창작한 자신만의 생존 방식으로 하루의 일상을 완주하는 사람이라면 모두 예술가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작품을 끝끝내 완성하고 수많은 난관을 이겨내고 극복하면서 마침내 전시를 하고 발표하는 사람이 예술가라면 말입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공동체 안에서 각자의 방식과 수준에 걸맞은 삶을 살아갑니다. 공동체도 살아내야 하고 각자 목숨도 부지해야 하는 일상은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생존은 이토록 절박합니다. 생명 가진 모든 존재는 어쩌면 절체절명의 순간을 항상 아무렇지 않은 듯 살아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럼 보통 사람들에게 음악, 미술, 만화, 영화, 문학, 사진 등과 같은 예술은 영혼의 양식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들을 위한 영혼의 양식을 만들어내고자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이 예술가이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영혼의 양식에 조금이라도 친근하게 가닿을 수 있도록 중간에서 다리를 놓아주는 사람이 에디터이니 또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자가 하는 에디터 일은 맨 먼저 인터뷰라는 거사를 치러야 합니다. 프롤로그 서두는 인터뷰를 준비하는 저자만의 작은 의식에 대해 적고 있는데 프로다운 저자의 면모를 한껏 엿볼 수 있습니다. 저자에게서 감지되는 프로페셔널리즘은 자본주의가 아닌 사회주의 토양에서도 길러지고 발휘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뜬금없이 스쳐 지나갑니다. 사회주의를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저로서 괜스레 궁금해집니다. 저자는 20여 년 동안 해왔던 에디터 일을 노년에도 여전히 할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질문지의 글자 포인트를 14로 키울 정도로 노안이 되었을 때도 인터뷰를 하고 싶어하니 말입니다. 저자가 자신의 일을 얼마나 아끼고 존중하는지를 저절로 와닿게 하는 저자만의 작은 의식에 대해 옮겨봅니다.
지금도 인터뷰를 앞두고는 웬만하면 끼니를 거릅니다. 그냥 차를 돌리고 싶은 마음도 간절하지요. 그래서 저만의 방식으로 단단히 마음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일단 여러 날 준비한 질문지를 A4용지 4분의 1 크기로 인쇄합니다. 우측 페이지에 질문지를 붙이고 좌측 페이지에는 추가 질문이나 주관적 단상을 빼곡히 적어둡니다. 그 노트를 인터뷰 시작 전까지 손에서 놓지 않고 들여다봅니다. 입술이 마르면 초조해지는 편이라 립밤도 꼭 챙깁니다. 저조차 애지중지 치르는 이 과정의 의미가 궁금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만 글쎄요. 타인의 추상적 예술 영역에 제 몸과 사유를 진입시키기 위해 스스로를 독려하는 최소의 방편이라 해두죠. 질문지의 글자 크기를 자그마치 14포인트로 키워야 할 때까지도 지속되길 희망하는 저만의 작은 의식이라 해도 좋습니다. 마침내 예술가를 대면하고 인사를 나누고 착석한 후에는 예의 노트를 덮습니다. 끝날 때까지 아예 펴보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질문지가 독백이라면 인터뷰는 대화이기에 같은 언어임에도 그 메커니즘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인터뷰란 제가 고안한 질문을 아예 잊거나 다시 쓰는 작업이라는 역설도 성립하겠네요. 그렇게 한두 시간 동안 예술가가 평생 구축해온 진실 안에서 더듬더듬 길을 찾아 깊숙한 지점까지 갔다 나오면 롤러코스터에서 갓 내렸을 때 마냥 온몸에서 피가 힘차게 돕니다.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질의와 응답이 제 안에서 요동치고 예술을 떠나 삶의 한 조각을 나눈 듯한 착각마저 듭니다. 이 아찔한 개운함에 중독되어 남의 말을 나의 글로 전하는 이 일을 포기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지요. 설사 하나의 단어만 기억한다 해도 예술가와 헤어진 후 만나는 세상이 인터뷰 전과 같을 수는 없습니다. 저의 시간은 누군가를 인터뷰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저자만의 작은 의식에서 구도자의 정성을 보는 듯합니다. 철두철미한 만반의 태세는 인터뷰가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하기 위한 지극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숭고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아마 인터뷰가 예술 그 자체가 된 어떤 날은 쾌재를 부른 날도 있었나 봅니다. 그 성취감을 기억하는 저자의 몸과 마음이 노후까지 줄곧 고양되어 갈 듯하여 저자가 노년에 쓴 인터뷰집도 신뢰하고 고대하게 만듭니다. 저자만의 작은 의식은 40대까지는 흔들림 없이 가능하리라는 것을 의심치 않습니다. 하지만 우주가 몸의 변화를 알리는 50대가 되면 저자만의 의식에도 변화가 오리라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터뷰의 질이 하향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연륜이 더해져 오묘해질 수도 있습니다. 아마 60대가 되면 관조하듯 표표한 모습으로 인터뷰를 하고 있으리라 상상해봅니다. 자신을 살아있게 하는 일과 사랑하는 가족을 함께 지켜나간다는 것은 참으로 예사로운 일이 아닙니다. 두 가지를 조화롭게 유지하는 일이 얼마나 힘든지는 일과 가족을 함께 사랑하며 살고 싶은 사람이면 여자든 남자든 모두 공감하리라 싶습니다. 그 공감의 연장선상에서 저자의 소탈한 격조가 유감없이 발휘되는 문장 두 개를 프롤로그에서 골라봅니다.
주말마다 카페에 틀어박혀 뭔지 모를 것을 쓴다던 다른 엄마들과는 다른 엄마를 이해해주는 딸 하윤과 아들 지원을 비롯해 영원한 응원군인 남편과 부모님에게 고맙다고 쓰고 싶다면 많이 촌스러울까요? 예술보다 더 중한 일이 많음을 알아버린 지금도 느끼고 좋아하고 공부하고 기록하는 등 기본에 충실히 산다는 게 무의미한 짐만은 아니라는 걸 일깨웁니다.
저자는 프롤로그를 마치면서 김부식이 백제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문장을 독자들에게 선물하듯이 내밉니다. 옮겨봅니다.
너무 근사한 문장이라 나눕니다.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고 화려하면서 사치스럽지 않다. 이 멋진 문장을 독자 여러분과 기쁜 마음으로 공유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자기 일과 삶의 가치를 스스로 창조하며 생을 이끌어온 예술가들이 제게 선사한 영감의 핵심이자 제가 일구고 싶은 삶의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이제야 겨우 책의 프롤로그를 책맛보기 했을 따름입니다.
겸손하지만 만만하지 않고 공유하면서 계몽하지 않는 저자의 프롤로그에 권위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다음 주에는 책의 본문을 통해 본격적으로 예술가를 만나게 되리라 싶습니다. 벌써 설레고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은 문장을 남겨봅니다.
감수성이 타자와 세상을 수용하고 이해하고 질문하고 실천할 수 있는 숨은 힘이라면 예술 감수성은 예술 앞에서 심신의 세포를 활짝 열어둘 수 있는 자유로운 상태를 의미한다. 다른 생각을 하며 살 수 있다는 건 생각보다 꽤 짜릿한 일이다. 요즘을 살면서 무언가를 마음껏 느낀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능력인지 매일 깨닫고 있다.
이만 책 맛보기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리틀도서관 매주 한 권 휴먼터치 황진이었습니다. 책 맛보기는 그저 제가 경험한 책, 사람, 세상 이야기일 뿐입니다. 이야기하다 보면 사람이 덜 된 저 자신을 즐겁게 발견하게 됩니다.